로로님 추방됐어요.
진짜 진짜.
아니, 수달님이 파밍하러
어, 오케이 오케이.
어, 벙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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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커.
앞으로 수달님과 말 섞지 않기로 했습니다.
아,
저는 생존자입니다.
이쪽 세 명이요. 왼쪽 세 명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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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명.
고무고무.
왼쪽 세 명. 여기 왼쪽 세 명.
오케이, 저 왼쪽 갑니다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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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명.
아나님이 수상하다. 가만히 있는다 저기서.
아나님 또 가만히 있어요? 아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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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님.
벌써 내 재료.
무건 수행 중이신가?
이거 뭐 필요하신 거, 뭐 고기 필요하신 거예요?
어, 고기 있으면 좋죠.
고기 훔쳤다. 고기 훔쳤어. 고기 훔쳤어.
아, 이거 수달님이 그거라니까요. 마피아라니까.
좋아, 수달님 죽여.
수달님 죽여. 있어 있어.
아, 왜 그러냐면 이렇게 무리에 안 낄 수가 없어요, 인간이.
맞아 맞아 맞아.
근데 한 명은 누굴까?
아니, 이거 수달 도란인데 제가 볼 때. 아니, 저 둘이 이 정도로 막 안 안 보일 수가 없어 이게.
수달 도란이요? 우선 이거 발전소 빨리 끝내죠.
수달님 죽었음.
참.
왜 죽으신 거예요?
최대한 있어 보이게 꾸밀려면 뭐라 그래야 될까요?
가능한가요? 네, 아, 서로 말싸움해가지고 싸웠어요.
도란에다가 음, 서로 분열이 일어나서 서로 죽였어요.
앞으로 수달님과 말 섞지 않기로 했습니다.
그래, 이게 나은 결말이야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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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움 싸움?
어? 어?
싸움 구경?
어?
맞고라?
님이 제가 캐던 나무 저 때리고 뺏어갔는데?
어, 뭐야 이거 그냥 갑자기 그냥 배틀 로얄 하자고요?
맞고라 맞고라
아, 오케이, 오케이,
왜 때려 왜 때려?
왜 그러셨는지.
오케이, 그냥 이런 식으로 하자고.
아니야, 우리끼리 그러면 안 돼.
캐던 거 뺏어가지고
현실 맞짱인 줄 알았네.
말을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? 와. 아, 인성 인성 파탄 났는데.
그럼 장난 그 장난 그만 치고 이동합시다.
가시죠 가시죠. 로로님 기다리고 있어. 어, 밑에 싸운다.
어, 어디서 뺀 소리야.
어어어어.
저쪽이야.
여기 여기.
죽였나 본데.
어 어.
여기 싸우고 있어요. 여기 싸우고 있어요.
발소리 들리는데?
도라님이랑 아보, 도라님이랑 아보카도님이래요.
도라님이랑 아보카도님.
가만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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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
아.
도라님, 도라님 엎으면 돼요. 도라님.
아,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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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주세요.
오케이, 다 잡았어요, 다 잡았어요.
추이 여기 버티면 돼요. 추이.
<laughs>
그러니까.
아, 아쉽다.
아, 아까 거기서 끊어 먹었으면 다 끝났는데.
당신은 생존자입니까?
아, 역시 철은 남이 쓴 거 먹는 게 최고.
아,
아,
인성.
벙커팟 갑시다 우리 세 명.
어, 저, 저 껴줘요, 벙커팟.
어,
저 벙커팟 갈래요, 벙커팟.
왼쪽 안 되는데?
아이템 먹을 생각.
이거 뭐뭐 필요하죠?
전자랑 석유 다섯 개씩. 수리.
아, <laughs> 왜 이러는 거야? 어우, 야, 잠깐만. 그만 좀 해. 여기 다 증인이야. 당신들. 내만 쳐.
단수살이 막.
창고에 넣어놨어요.
아, 아, 안, 안 때려. 아까보다 빨리 끝나겠는데?
어, 이거
뭐야? 아이 존버 이거 뭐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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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기어 두 개 찾아와죠. 네 명 여기서.
저 일단 집 쪽으로 저는 동선 잡을게요.
네. 어차피 지금 가야 돼요.
체력 너무 많이 잃을 것 같아. 뭐 누군간 또 해주겠죠. 수달님이 가셨으니까.
여기 있다 보면 저기서 수리를 끝내지 않을까요?
와, 똑같은 생각하고 있었어.
저기서는
같은 생각이야.
어, 임님 혹시 그 톱니바퀴처럼 생긴 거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어, 아버님 저기 그 뭐지? 저거 있는데 벙커? 같이 가시죠, 벙커.
어?
어, 뭐야? 이거 왜 다 빼가셨어요, 임님?
아니요, 여기 지뢰 있었어요.
아, 이거 왜 다 빼가셨어요? 아이템이 싹 다 없어졌는데?
아, 아, 두 분인가요?
딱 있네. 어이구. 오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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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버님, 이거 저희 피날레는 저희끼리 탈출 어떻습니까?
어? 어? 이게 마피셨나? 아, 젠장 안장 빨리 빨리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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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
너무 있어, 너무 있어.
오, 도라님, 도라님이네.
못하죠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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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죠? 못하죠?
일 초 사이로 못하죠?
어, 뭐야?
어, 누가 한 명 더 있는데?
한 명 더 있는데요?
어떤 님 아니야? 한 명 못 왔는데?
아니, 잠깐만. 그러면은 임, 임님 저거 왜 빼신 거지?
저, 저 두 명인데? 어?
뭐야, 그럼 임신은 뭐예요?
아니,
억울한 사람이 죽었다.
아, 아, 이거 아니라니까요, 진짜.
아, 뭐야? 아니, 왜 빼셨어요?
대단하다.
아이템?
아, 옆에, 저 옆에서.
아니, 나 왜?